추운 겨울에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는 국산 난 품종들의 화려한 잔치가 열렸습니다. 수출 효자 작목으로 우리나라의 화훼산업을 주도하고 있는 심비디움이 활짝 피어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. 농촌진흥청은 국산 난 심비디움과 팔레놉시스의 우수성을 알리고 국내 보급과 수출을 보다 확대시키기 위해 새로운 계통과 품종에 대한 평가회를 개최했습니다.
예, 심비디움이나 이제 팔레놉시스는 우리나라 난 산업의 주축을 이루는 대표 난인데요. 우리 농촌진흥청 국립원예특작과학원에서는 이들 품종을 주력으로 저희가 육종을 하고 있습니다. 그중에서 이번에 선보이는 계통은 그 적색계 심비디움과 그 황색계 심비디움을 이제 선보임으로써 중국의 수출 타겟과 우리나라의 그 내수 소비 확대를 위한 그런 품종을 개발하게 되었고, 팔레놉시스 경우는 분지성이 매우 좋고 꽃이 많이 달리는 그런 생육이 강한 그런 계통을 육성을 해서 외국 품종에 많이 의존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그 종묘 산업을 좀 더 국산화를 앞당기는 데 기여할 품종으로 생각을 합니다.
이번 평가에는 농진청 난연구사업단에서 개발한 우수한 계통의 품종과 생육이 좋고 꽃이 많이 피어 수출국에서 선호하는 심비디움과 팔레놉시스 30여 계통의 품종들입니다. 평가회에는 난 재배농가, 종묘업계, 유통전문가, 수출업계, 소비자 등이 참석해 난 산업의 트렌드를 파악하고 함께 평가를 거쳐 우수한 계통을 선정하게 됩니다.
국가 경쟁력을 높이고 그다음에 수출을 확대하기 위해서는 고품질로 지금 재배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현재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농진청이라든지 그다음에 기타 산학 연계를 하여 정보를 교류하고 신품종 개발에 증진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.
이번 자리에서는 국산 심비디움, 팔레놉시스 육성 품종을 이용한 절화꽃 작품 20여 점도 소개돼 앞으로 절화시장 확대에도 기여할 전망입니다. 농촌진흥청 화훼과에서 개발한 심비디움은 29품종, 지난해 국산 품종 보급률은 4.8%였으며 2015년까지 10%의 점유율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경기eTV뉴스 권옥입니다.